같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절 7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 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저는 이어지게 해주세요, 이어지게 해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저희 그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계시는데 그 몇 년 전에 이사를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사를 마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인데 그때 저희 가족이 이제 그 장인어른 댁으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장인어른께서 이제 그 집안에 이렇게 물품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가만히 저는 이제 보고 있었는데 그 한 가지 장면을 보면서 제가 살짝 놀랐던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그 가족 사진 앨범을 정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요즘에야 뭐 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다 이제 스마트폰에 저장을 하니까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옛날에 뭐 다 아실 겁니다. 뭐 그 필름 카메라 찍고 나면 나오는 그 아시죠? 그 이렇게 검은색의 투명한 그 필름 뭉텅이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 장롱 깊숙한 곳에 필름 뭉텅이 이만큼 막 하나씩 가지고 있고 다 그러셨죠. 예, 그런 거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사진 또 현상을 하는데 현상하면 또 어떻습니까? 우리 또 뭐 두껍고 무거운 막 겉에 표지 두꺼운 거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거기다가 이제 하나하나 딱 이제 이렇게 스티커처럼 생긴 거 딱 떼가지고 거기다가 사진 하나 딱 넣고 다시 딱 붙이고, 예, 뭐 이런 작업들 아마 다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앨범 넘어서 보관하고 이렇게 하곤 했습니다. 뭐 이제 지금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건데요. 제가 왜 놀라냐면은 그 사진들을 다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요, 그 자녀들에게 이렇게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로 이제 가져갈 사람이 없는 거는 폐기를 하시면서 이거를 다 정리를 하신 거예요.
저도 잠깐 그 사진 뭐 이렇게 쓸모가 없는 사진인가 해서 봤는데 아니에요. 다 소중한 사진들이었습니다. 막 장인 장모님 젊으셨을 때 사진도 있고요. 그리고 제 아내의 그 어린 시절 사진, 뭐 대학생 때 사진, 이제 화장 들어가기 전에 생얼 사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다 봤습니다, 저는. 예, 뭐 다 거기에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중한 사진들을 도대체 왜 버리는 건가, 예, 어떤 마음이신가 싶어가지고 우리 장인어른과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근데 나이가 더 많이 들어가시다 보니까 사진 보면서 과거를 추억하는데 시간을 잘 안 쓰게 되신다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추억에 잠기는 것도 좋기는 한데 요즘에는 이 어르신들께서도 참 얼마나 바쁘게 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명절 때 이렇게 양가 부모님들 만나고 보면은요, 그 네 분 부모님들이 모두 얼마나 바쁘시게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지금 이 순간을 더 의미 있게 이렇게 쓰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 안 보시다 보니까 사진을 정리하게 되시는 겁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참, 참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인생의 전반기와 중반기에 우리는 사진을 열심히 찍습니다. 정말 많이 찍어요. 그리고 인생의 후반기에 들어서면 찍었던 사진을 정리를 합니다. 각각의 때에 중요하고 그때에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의 리더들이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 권찰님, 아니면 선생님, 목자님, 기관장로님들, 뭐 지금 이제 인생의 후반기를 살고 계시거나 아니면 언젠가 이제 그때를 마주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될 때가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겁니다. 사역을 하지 않으려는 게 아니에요. 나는 사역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몸이 연로하게 돼서 쇠약해져서 이제 그때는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혹시 이런 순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그때가 되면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위대한 영웅이자 600만 백성의 리더였던 여호수아도 이제 노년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니까 제가 볼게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라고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가 많아라고 나오고 늙음에라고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같은 표현인데 두 번 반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기력이 쇠한 겁니다. 학자들에 따르면요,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가 아마 90세에서 100세 사이가 아니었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향년 110세에 그 달려갈 길을 마치고 주님 품에 잠들게 됩니다. 어떤 분은 이제 나이는 좀 있으셔도 신체는 건장하신 분들도 좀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는 나이도 먹었을 뿐만 아니라 신체 능력이 예전 같지가 않은 겁니다. 더 이상 전쟁 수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에 인생의 후반기가 되었을 때, 그래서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리더 여호수아에게 본문 말씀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리더가, 우리 교회의 리더들이 인생의 후반기, 나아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인생의 후반기에 교회의 리더들은 염려하지 말고요, 맡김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있으신 교회 리더분들은요, 염려하지 마시고요, 맡기시고요, 이 맡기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우리 세 가지로 같이 나눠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인생의 후반기에 있으신 교회 리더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본문 1절 말씀입니다. 본문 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아멘. 자, 1절 하반절 다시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상반된 두 가지 말씀을 지금 하고 계세요. 하나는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라는 말씀이고요. 다른 하나는 얻을 땅이 아직도 매우 많이 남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미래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좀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 당시에 가나안 정복, 이 가나안 정복이라는 사역 해야 됩니다. 이 사역 완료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는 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일까요? 얻어야 할 땅이 아직도 매우 많이 남아 있으니까 나아가서 얻는 것, 이 땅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나이가 많고 늙었으니 이 땅들을 그냥 남겨놓고 얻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얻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여러분. 둘 다. 자, 얻는 것과 얻지 않는 것 모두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뜻은 땅을 얻는 것이 아니라, 특히 여호수아에게 주신 뜻이 뭐냐면요, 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얻는 것이 아니라 얻게 하는 것으로 사역이 변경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둘의 차이가 뭐냐면, 얻는 것은 내가 직접 발로 뛰는 겁니다. 직접 전장터에 나가서 싸워서 점령을 해나가는 겁니다. 얻게 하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싸워서 점령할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우리 본문 6절 말씀입니다. 본문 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아멘. 자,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기업이 되게 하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기업을 삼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기업이 되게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똑같은 이 뜻이 단어가 7절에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자, 여러분 마지막 보세요. 6절과 똑같습니다. 기업이 되게 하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직접 싸워서 얻은 땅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요, 그들이 직접 싸워서 그들의 기업을 될 수 있도록, 그들의 기업을 그들이 직접 싸워서 그들의 땅이 되도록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얻는 것과 얻지 않는 것 둘 다 정답인 거예요. 지금까지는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하나님의 사역에 여호수아가 직접 싸워서 얻는 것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여호수아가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게 되었어요. 이때 주신 주님의 명령이 무엇이냐? 기업이 되게 하라. 땅을 얻는 게 아니라 얻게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직접 가지 않아도 여호수아의 마음을 잘 아는 후배가 여호수아의 비전을 가지고 그 땅 얻는 것을 하면은, 그러면 여호수아가 직접 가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얻게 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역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에게 남은 시간을 직접 전쟁하는데, 땅을 얻는 데 쓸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대신에 이제부터 얻게 하는 사역, 차지하게 하는 사역을 하는데 시간을 쓰게 되는 겁니다. 이 사역을 하면은요, 가장 먼저 자신을 대신할 사람이 필요해요. 제2의 여호수아, 제3의, 제4의, 제5의 여호수아를 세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얻게 하는 것을 하고요, 그리고 제5의 여호수아, 제6의 여호수아들은 가서 얻는 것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호수아가 연로해서 지도자의 자리에서 물러나더라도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여호수아의 심장과 충성됨을 이어가지는 자녀들보다도 훨씬 더 귀한 것 같은 그런 후배들이 제4의, 제5의 여호수아가 되어서 그의 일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나안 정복이라는 하나님의 뜻과 사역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이른 리더 여호수아, 이제는 힘도 없고 이제는 쇠하여졌고 어떤 일을 할 수 없고 전쟁터에 나갈 수 없는 여호수아, 사역할 수 없는 여호수아, 이 사역할 수 없는 여호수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뜻은 땅을 얻는 것에서 땅을 얻게 하는 것으로, 뜻을 이루는 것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하는 것으로 사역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새로운 사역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리더들의 사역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일하실 수 있다면 그러면은 힘써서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신 귀한 사역 감당하시면서 묶은 땅 기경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열매가 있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기쁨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 감당하시다가 인생의 후반기에 이르러서 하고 싶어도 내 육신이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사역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이때에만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계속 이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사역을 했습니다. 기획도 내가 하고요, 손으로 섬기고요, 발로 뛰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아무도 그 일을 대신할 수 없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역이 멈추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도록 바라만 보지 마시라는 겁니다. 나는 내 갈 길을 마쳤더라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는 겁니다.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됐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하는 건데, 그럼 이 이어지게 하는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뭐 하는 게 이어지는 겁니까? 더 이상 전쟁에 나갈 수 없었던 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땅을 얻게 했을까요? 우리 두 번째입니다. 맡김으로 이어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맡기는 것은 비전을 나누고 사역을 나누면서 다음 리더를 세우는 겁니다. 자, 우리 본문 6절입니다. 본문 6절 말씀 우리 같이 읽기 원하는데요. 읽으면서 실제로 여호수아가 무슨 일을 했는지, 이어지게 하는 사역이 도대체 뭔지 우리가 한번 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서 읽기를 원합니다. 자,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레바논에서부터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아멘. 자, 여러분 하반절을 보세요. 하반절 보니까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라고 나옵니다. 자, 여호수아는 땅을 분배했습니다. 땅을. 자, 비슷한 표현이 7절에도 나옵니다. 우리 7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자, 중간에 보니까 나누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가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뭐냐면 아직 남아있는 땅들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고 사역을 나누어 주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군사들 다 이끌고 하나하나 다 정복해야 될 땅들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정복해서 일일이 다 나눠줘야 될 땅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못하게 됐잖아요. 그 땅들을 10개로 나눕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비전과 함께 자기의 역할을 10지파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리고 각 지파가 도모할 수 있도록 각각을 세워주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각 지파들에게 맡긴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호수아의 사역이 10지파들에게, 리더들에게 이어지면서 여호수아는 차세대 리더 10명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은 이제 제8회, 제9회, 제10회 여호수아들이 되어서 여호수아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겁니다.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했는데 어떻게 이어지게 했냐면은 맡겼다는 거예요. 맡겼어요, 여러분. 그런데 뭐냐면은 맡겼다는 것은 비전을 나눠주고요, 사역을 나눠주고요, 그리고 다음 리더를 세우면서 하나님의 뜻이 계속 이어지게 했다는 겁니다. 당장 여호수아만 봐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맡겼기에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40년 광야 생활 끝에 느보산에서 모세가 죽게 됩니다. 모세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역 감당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때 가나안 정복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기를 구했고요. 이 일을 여호수아에게 맡겼습니다. 가나안 정복이라는 자신의 비전 공유하고 사역을 나눠주고 그리고 리더로 세웠습니다. 모세는 맡겼어요, 여러분. 사무엘도 맡겼습니다. 사무엘은 일전에 두 번이나 이 맡기는 사역에 있어서 실패를 했던 인물입니다. 두 번이나 비전을 나누고 사역을 나눠주면서 다음 리더를 세우고자 했는데 실패했어요. 자기 아들들에 대해서 맡겼는데 실패했고요. 그리고 사울 왕에게 맡겼는데 역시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이 맡기는 작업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제2의 사무엘 다윗을 만나게 된 겁니다. 아마 다윗에게 기름 부은 후에 여러 가지로 권면을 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나 사무엘이 리더였는데 이제는 너에게 맡긴다, 다윗아. 너에게 비전을 나누었고 너에게 사역을 나누어 주었고 너를 리더로 세웠는데 지금부터는 다윗 네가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야 돼. 강하고 담대해라. 아마 권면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을 이끄셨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후반기에 더 이상 일할 수 없을 때 맡기는 사역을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일을, 그 사역을 맡겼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해왔던 것을 넘겨줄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권한과 나의 권위를 그들에게 위임해 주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할 일만 주지 마시고요, 권한도 주시기 바랍니다. 권한만 주지 마시고요, 구체적으로 차지해야 될 땅이 어떤 땅인지, 산지인지 아니면 네겝 건조지대인지 평지인지 아니면 아라바 황무지인지 자세하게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뭐 넘겨주었으니까 이제 내 역할 끝났지. 난 이제 몰라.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 여러분, 이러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의 비전과 사랑도 좀 같이, 이 마음도 좀 같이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사역, 이 일을 감당하면서 품어왔던 진심이 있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사역하면서 그 진심 있을 겁니다. 여러분 사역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그 사역 품어오셨습니까? 그때에 여러분들이 바라보셨던 하나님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 거짓으로 사역하셨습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사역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사역에 힘과 노력을 들였고요. 여러분이 사역하셨을 때 그 사역을 했던 여러분의 마음은 진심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사역만 넘겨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마음도 좀 전해지게 해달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고 내가 한평생 한번 바쳤을 때 그때 내가 어떤 충성으로 하나님께 드렸는지 축소하지도 말고 과장하지도 말고 담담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 사역에 진심이었습니다. 이제 내 이 사역 정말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 사랑해서 여기까지 해왔을 뿐입니다. 여기에 내 인생을 쏟았습니다. 이제 내 가장 소중한 것을 제5의 여호수아, 제6의 여호수아인 당신에게 맡깁니다. 이제 여러분은 내 마음과 그리고 내 사역을 이었기 때문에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사역을 위해서 사무엘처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도 좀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맡기는 사역, 비전을 나누고 사역을 나누고 다음 리더를 세우는 사역으로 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자신이 이 사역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 가나안 정복전쟁 사역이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역을 지금 물려줘야 되잖아요. 사랑하는 백성들이고 그리고 또 사랑하는 후배들이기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솔직히 못 믿어온 부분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물려줘야 되겠는데 내 대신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일을 감당을 해야겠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아직도 연약해 보이는데 내가 보기에는 충성을 다할 수 있을까? 주님 사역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주님 뜻 성취할 수 있을까요? 이들이 망치면 어떻게 합니까? 아마 이런 마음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요, 여호수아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맡기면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맡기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본문을 같이 읽기 원하는데요. 2절에서 6절 중반까지는 아직 남아있는 땅이 어디인가 그 리스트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스트는 건너뛰고 1절에서 6절 하반절로 바로 가면은요, 내용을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자, 우리 본문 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아멘. 자, 하반절에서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지금 너는 늙었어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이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자, 너는 늙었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6절 중반 보겠습니다. 6절 중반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누가 가나안 정복 사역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1절이랑 6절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1절에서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벌써 이제 잊어버리신 건 아니시죠? 자, 너는 늙었어 이렇게 그랬어요. 그렇죠? 너는 늙었어. 6절에서는 내가 할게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늙었으니까 내가 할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이제 늙었단다. 그래서 내가 할 거야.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제3의 제4의 여호수아들에게 분배해 주어라. 내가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언젠가 이 때가 되어서 맡김으로 이어지게 할 때 이제 그 염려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해서 이제 근심하고 이렇게 하는 게 뭐 당연히 아닙니다. 오히려 이 상황은요, 정말로 한평생을 사역으로 섬김으로 충성되이 하나님을 따라왔던 이 늙은, 정말로 이제는 몸에 힘이 다 빠진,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바라왔던 이 신앙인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걱정하는 그런 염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염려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그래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데, 내가 할 건데 네가 왜 염려하니? 나 하나님이 역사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현상적으로는요, 교회의 다른 리더들에게 지금 맡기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안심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맡기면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마음에 이런 생각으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사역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더 이상 일할 수 없으니까 도태되어서 그런 건가? 나는 주님께 이제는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닌가? 혹시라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런 염려가 마음 가운데 있다면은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의지해서 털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나중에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의 후반기를 살게 됐을 때 이런 마음들이 찾아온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을 좀 하시기를 바랍니다. 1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노년의 여호수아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요, 나이가 너무 많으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뭐 소용이 없어, 필요가 다했어, 이런 말이 아닙니다. 늙고 병들고 죽는 이 생로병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순서만 사실은 우리 돌아보세요. 순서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뿐이지 우리 중에 안 늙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는요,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노안이 왔습니다.
이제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 제가 보니까 그 이제 나이가 우리 있으신 어르신 성도님들이 <laughs> 앉아 계시는데 안경 안 쓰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좀 놀랍습니다. 근데 뭐 저는 벌써 이렇습니다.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는데 제가 어느새 보니까 이렇게 거리 조정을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어디쯤 가야지 이게 초점이 잘 맞나 뭐 이렇게 하면서 멀어져야지 더 잘 보이는 거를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하고서 아, 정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런데 게다가 난시도 왔어요. 저는 난시도 왔습니다. 새벽에 이제 이렇게 운전을 할 때가 있는데 안경을 이렇게 벗고 보면은 그 신호등 불빛 한 개 이렇게 있잖아요. 그게 한 개로 안 보이고 이렇게 한 대여섯 개, 여덟 개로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뭐 가끔씩 이제 신호등 기다리다가 그런 거를 이제 확인을 합니다. 이제 심심해서요. 그런데 그거 보면은 괜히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저는요, 제가 영원히 안 늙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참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예전에 학생이었을 때 제가 그 어머니께서 그 실 이렇게 바늘 깨는 거 있잖아요. 이제 이거 이제 못 끼워서 가지고 이제 저한테 가져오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면요, 그걸 왜 못 하시냐고 어머니께 그렇게도 제가 장난을 쳤습니다. 뭐 그냥 끼워서 바로 이렇게 드리면 되는데 이제 따라하는 거예요. 이제 저희 어머니 따라하면서 괜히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살을 끼우는 겁니다. 뭐 그때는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몰랐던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 점점 다 늙어갑니다. 예전에 할 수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잘 안 되면요, 마음이 안 좋아요. 괜히 안 좋아요. 놀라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하나님께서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1절 말씀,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구나. 나 하나님이 너의 연로함을 잘 알고 있단다, 내 아들아. 네가 약해지고 있다는 거 내가 잘 알고 있다. 요즘 들어서 부쩍 섭섭한 게 많아지는 것도 알고 있고, 무릎이 약해지고 나빠지는 것도 알고 있고, 예전만큼 힘을 쓰지 못하고 그래서 속상한 것도 다 알고 있단다, 딸아. 이렇게 알아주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제가 너무나도 어렸었는데 어느덧 인생의 후반기를 살고 있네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여러분, 인생의 어느 순간에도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마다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2012년에 그 12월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이제 이번 달이 12월이니까 이제 만 13년이 이제 됐어요. 그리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저는 이제 은퇴까지 한 20년 정도 이렇게 이제 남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다음 20년 사역을 또 해야 되는데요. 정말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시간 동안 저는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끝까지 가지고 나아갈 겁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흘러가면 아마 이제 저에게도 이제 찾아올 겁니다. 더 이상 사역을 위해서 이제 감나무에 올라갈 수도 없고요. 이제 차량 운행도 할 수 없고요. 이제 기획하고 손으로 일하고 발로 뛰고 여러 가지 사역들 이제 할 수 없는 이제 그런 때가 저에게도 올 겁니다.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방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도 그때가 오실 겁니다. 그렇죠? 예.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요, 여호수아와 같이 이제 육신이 쇠해서 더 이상 일할 수 없는 때가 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때가 되어야만, 그때가 되어서야만 우리가 비로소 할 수 있는 사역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요, 오랜 세월 신앙생활도 했을 거고요. 그때쯤 되면 우리는요, 교회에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과 교제 관계를 맺고 있을 겁니다. 그때쯤이면 우리는요, 교회의 어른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어주는 일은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가 왔을 때 여러분, 이어지게 해주세요. 이어지게 해주세요. 제2의 여호수아, 제3의 이중은 목사, 제4의 또 다른 여러분에게 염려하지 말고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